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새벽 시간이지만 제 목소리엔 힘이 팡팡 들어가 있죠. 왜? 오늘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리플 관련된 최신 뉴스 중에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몬테네그로라고 아실 거예요. 이거 솔직히 씁쓸한 얘기죠. 테라루나의 김도영이 잡힌 곳입니다. 여기가 유럽의 지중해를 짓고 있는 아주 좋은 휴양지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가 암호화폐의 천국이에요. 천국입니다, 여기가. 이 암호화폐 거래소의 천국인 몬테네그로가 CBDC 중앙 디지털 화폐를 누구로 하겠다고? 리플로 하겠다고 선언을 해버린 겁니다. 이건 당연히 폭등 랠리가 될 것이고요. 지금 이 영상 내용 진짜 중요합니다. 다 보셔야 돼요. 정말 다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코인공장 공장도 벌써 10,000명 돌파했고요. 3만 명, 5만 명, 10만 명까지 함께 하겠다는 걸 강한 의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4월 달의 경우 두 가지의 아주 강력한 선물을 드리고, 당연히 무료죠. 예, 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물. 4월달 공장장이 여러분들 주는 구글 챗 GPT 관련된 코인을 무료로 안내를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주식시장에서는 이미 폭등이 나와버렸어요. 그런데 이 코인 시장에서도 벌써 폭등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500% 폭등 나오고 나서 1개월에 강한 조정을 주고요. 지금 가격 무슨 가격? 2차 폭등 1500%를 위한 가장 저점 자리까지 우리에게 선물로 줬다는 겁니다. 지금 2차 1500% 폭등이요. 이미 시작을 해버렸습니다. 자, 개인 계좌별로 조금 다르지만 벌써 몇 퍼센트? 50%를 육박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익 자체가요. 그런데 아직 멀었죠. 이것은 1개월 동안 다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특히 대한민국의 우리 홀더분들, 더 특히 XRP 홀더분들, 우리가 얼마나 2년 동안 개고생을 하고요. 2년 동안 손실이 컸습니까? 이 두 가지를 다 해결을 해드리겠다. 뭐로? 2차 1500% 폭등 랠리가 임박해 있는, 아니 시작해버린 구글 챗 GPT 관련된 코인으로 해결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받는 방법은요. 제 개인 전화번호 2429-5330으로요. 감사 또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2차 1500% 폭등 랠리가 임박해 시작해 있는 구글 챗 GPT 관련 코인을 무료로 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 선물은 벚꽃이 떨어지기 전에 다 가져가십시오. 따뜻한 음료, 시원한 음료를 다 드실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 VIP 쿠폰을 드리도록 하죠. 하나당 15,000원 이상의 가격임을 말씀드리고요. 무료로 드립니다. 자, 모든 음료 선택 가능하고요. 모든 사이즈 선택 가능합니다. 무조건 다 가져가십시오. 받는 방법 말씀드리죠. 2429-5330으로 감사. 예, 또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VIP 쿠폰까지 싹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한번 진행해 볼까요? 몬테네그로나 CBDC를 개발하기 위해 리플을 활용, XRP 가격 0.5달러 이상 상승 출발. 자, 그래서일까요? 이렇게 벌써 이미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 이렇게 멋있는 지중해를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정말 멋있지 않나요? 그러니 테라루나의 권도형이 여기서 놀다가 잡힌 거겠죠. 왜? 그리고 또 여기가 암호화폐에 관련돼서 환전이 굉장히 편해요. 환전.
그러니까 바꾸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실은 이게 유럽 지중해 쪽에 있는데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 구글 지도 살짝 볼까요? 몬테네그로 이 빨간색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왼쪽에 누가 있냐? 이탈리아. 위에는 독일. 자, 왼쪽에는 스페인이죠? 아래는 그리스 로마입니다. 여기 가운데 이 지중해를 끼고 있어요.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여기가 거의 최고 아닙니까? 나폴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거 보면은 사람들 못 온다고 그러잖아요. 여기에 몬테네그로 있는데 이게 이쪽 퍼지고 이쪽 퍼지고 뭐가 퍼진다고요? 암호화폐가 퍼진다고요. 여기 북아프리카까지 이렇게, 그리고 중동까지 이렇게 다 퍼지는 겁니다. 자, 몬테네그로 금융 서비스 부문은 더욱 디지털하고 시민들에게 향상된 디지털 세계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부여하는 목표로 중앙은행의 목표와 일치한다. 그래서 CBDC를 누구랑 리플랑 하겠다. 몬테네그로 리플로 CBDC 출시. 자, 몬테네그로 중앙은행은요, 명실상부 유럽과 100여 개 이상의 국가에서 CBDC 효율적으로 국경 간 지불, 현재 통화정책, 광범위한 금융 포용, 향상된 보안을 포함한 여러 사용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봐, CBDC는요, 이거 오타가 났네요. CBDC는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기 위한 파일럿에 리플에 협력을 하기를 기대한다. 러브콜 준 겁니다. 리플이랑 할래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서 리플은요, 서로 다른 결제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연결하고 블록체인의 유틸리티를 지원하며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를 발행하고 전 세계 수백 개의 금융기관에 대한 입증된 실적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서 여기는 우리는 리플을 선택해서 매우 기쁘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는 반등. 자, 나오고 있죠. 쭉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이 파랑색 요거 신호 보이시나요? 자, 이거를 저는 나름 황금 화살표라고 했어요. 황금 화살표. 왜냐면 이 파랑색 신호가 나오는 순간 황금과 같은 돈을 저에게 갖다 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 신호 나오자마자 어떤? 그냥 올라갑니다. 그냥 올라갑니다. 그냥 올라가요. 이렇게. 폭등이 나와버립니다. 폭등. 이 파란색 신호 뜨면요, 약간의 뭐 소방 상태도 있지만 일주일, 정말 기어 일주일, 그리고 바로 폭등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 파란색 신호가 나오는 코인들, alt 있죠? 바로 여러분들가 뭐 하죠? 그냥 무료로 공유합니다. 공유. 저도 물론 사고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threshold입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업비트로요, 업비트. 자, 여기 보세요. 파란색 나왔죠? 그러면서 어떻게 했죠? 바로 폭등 나왔습니다. 그쵸? 이 파란색 나왔던 데 기간이요, 3월 12일입니다. 정확하게. 3월 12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3월 10일에 이렇게 드렸던 거예요. 신호, threshold, 가격, 기간 이런 거 다. 그래서 이분이 15일날 수요일이죠. 이거 해봤자 며칠 3일밖에 안 지났어요. 바로 매도합니다. 수익 축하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되게 작아 보이지만 보세요, 여러분들. 41%예요. 1200만 원 버신 겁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앱토스 한번 보시죠. 그렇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슨 신호였죠? 파란색 신호 들어왔죠? 그 다음 어떻게 했습니까? 며칠 안 지나서 바로 제가 이 신호, 이 불기둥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께 드렸어요. 조금 늦게. 왜냐면 이 불기둥이 뽑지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이 파란색 신호가 나오자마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불기둥 뽑았죠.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이렇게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그냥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게 앱토스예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과 타점 뭐 했죠? 무료로 공유했죠. 어떻게 공유했습니까? 자, 여기 보세요. 1월 9일날 드렸잖아요. 앱토스 매수 구간 보유기간 이렇게. 그리고 나서 1월 30일이죠. 1월 9일날 추천드렸던 앱토스 25,000원 정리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팩트 체크를 이렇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650 집어넣었는데 378.93% 2,400만 원 벌으셨습니다. 이게 단순하게 이분한테는요, 2,400이 아니에요. 손실 본 거를 다 앱토스를 메꿀 수 있는 강력한 수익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내가 손실이 너무 커, 그리고 타이밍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이요, 제가 그냥 유치하지만 그냥 황금 화살표라고 정했어요. 그 황금 화살표, 급등나기 출발하는 황금 화살표 이렇게 나오면요, 바로 신호 드려가지고요, 이렇게 수익 다 드릴 수 있게끔 제가 무료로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는 방법은요, 제 개인 전화번호 있죠? 2429-5330입니다. 1번, 예, 또는 뭐 공장장이라고 보내도 괜찮아요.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과 파란 황금 화살표 무료 타점 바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